자 안녕하세요 이큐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심부름 아니 사이드 퀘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퀘스트 영상을 더 빨리 마무리 찍고자 이번 영상부터는 평소보다 길이가 조금 더 길어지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타임스탬프를 올릴테니 참고해주세요 첫번째 퀘스트는 가뭄인데요 저번에 퍼프전 문제를 해결해줬더니 또 문제가 생겼나봅니다 나라고 뭘알겠습니까만은 뭐, 이왕 아, 돕는 거 끝까지 도와야죠. 펌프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어, 펌프장에 도착을 했는데 저번이랑은 뭔가 좀 다르네요. 문도 잠겨있습니다. 우회해서 들어갈 길을 찾아볼게요. 미니벨벳에 주황색으로 표시되는 오른쪽 하수관을 통해서 들어가면 되는데요. 돌 밖으로 나오면 강도들의 대화가 들립니다. 매서운 총알 맛좀 보여 주면 문 안쪽에서 라이스의 유니폼을 입은 남자가 나옵니다. 살려달라고 바락을 하는데 곱게 여당강으로 보내줍시다 에? 이놈이 다른 사이드 퀘스트가 중간에 시작되는데 얘는 잠시 무시해 주고요. 변기를 복구하면 가문 퀘스트는 끝이 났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상한 소리인데요. 비랄이 있는 주유소 옆 마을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공원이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물 하나가 보이는데요. 우물로 떨어지면 바로 옆에 스크리머가 있습니다. 이 친구를 먼저 죽이고 동굴 아래에 연결되어 있는 빛을 따라 쭉 이동하면 되는데요. 짧밥 팁을 하나 드리자면 물 속에서는 스페이스 키나 C 키를 이용해서 움직이면 조금 더 빠르게 위아래로 수영할 수 있습니다. 은근긴 시간 동안 빛을 따라 이동하면 드디어 물 밖으로 나갈 수 있고 다 죽어가는 사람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요. Oh, 자기 아이가 스크리머로 변한 걸 모르는 건지 변한 걸 알면서도 그래도 자신의 아이라고 챙겨줬는지 모르겠지만 유언을 남기고 죽습니다. <놀람> 밖으로 나가면 주민 두 명이 무선 흉기를 들고 있는데요. 방금 죽은 남자에게 꽂힌 볼트가 이 남자의 <놀람> 것이었나 봅니다. <놀람> 여기까지가 이상한 소리였고요. 거기로 돌아가는 길은 이 위로 훅을 찍고 올라가면 됩니다. 다음 퀘스트는 두 갈래 길과 육체를 넘어서입니다. 두 갈래 길 퀘스트 진행 중에 육체를 넘어서 퀘스트를 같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. 퀘스트를 받고 또다시 자시로와 대화할 수 있는데요. 사빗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니니 영상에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남쪽 돌섬으로 가면 이렇게 허름한 집을 하나 찾을 수 있는데요. 일반 바이럴들보다는 더 강한 바이럴들이 있으니 주의하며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. 이 구멍 안으로 들어가면 허브를 찾을 수 있고요. 이상한 소리가 들리면서 호기심 많은 크레인이 그 안으로 들어가려 합니다. 육체를 넘어서 퀘스트가 여기서 바로 진행 가능한데요. 줄을 타고 안으로 들어가면 볼레틸 숙주로 변한 사빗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에게 안식을 주면 육체를 넘어서 퀘스트는 약간의 신뢰도를 보상으로 받으면 끝나고요. 바로 옆물 속으로 들어가면 돌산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. 농장으로 돌아가 자시르에게 허브를 전달하면 두 갈래 길도 마무리가 됩니다. 아, 조금만 더하면 레벨업할 것 같은데 퀘스트 하나 더 할게요. 마지막 퀘스트는 라자루스입니다. 자시로와 대화한 후 에즈기 그리고 폴라토와 대화할 수 있는데요. 에즈기와 대화하면 이후에 폴라토와는 대화할 수 없으니 퀘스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폴라토와 먼저 대화 후 에즈기와 대화하면 됩니다. 에즈기, I'll take care of it. They w o n anyone else. Yeah, of course. Sorry. 에즈기랑 대화하다 보면 짜증과 빡침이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농장으로 이동하는데요. 많이 멀지 않습니다. 농장 도착 후 강도들을 전부 죽이면 됩니다. 다 끝난 줄 알았는데, 아직 남아있네요. 지하로 들어가면 한 명이 더 있습니다. 이 친구까지 죽이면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요. 어, 바닥에 문이 있네요. 이 아저씨 살아있는데 상태가 마탱이 같네요 대화를 계속 시도해 보는데 대화가 되질 않습니다 어쨌든 제할 일은 끝난 것 같으니 자실에게 와서 정리하라고 하고 저는 싸가지 애지기에게 돌아가서 이 상황을 알려줍니다 아, 진짜 저 가슴나 저거 정말 싸가지가 박아져 진짜 아오 모니터 부실뻔한 거 겨우 참고 대화를 끝내면 아 드디어 레벨업을 했고 신봉자까지 얼마 남지 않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